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. 우리가 스코어를 내기 위해서는 어프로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프로치에서 스윙을 평상시에 하는 풀스윙과 같이 해야 하느냐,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느냐라는 질문들이 많은데요. 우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준비했습니다. 우선 헤드 무게를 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방법이라고 하기보다는 어프로치의 스윙은 아이언샷과 우리 드라이버샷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쓰이게 됩니다. 자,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티 위에 있고 헤드가 크기 때문에 어드레스부터 왼쪽에다 공을 두죠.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벽을 잡아둔 상태에서 헤드를 이렇게 던져주는, 결국에는 몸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이 릴리즈 동작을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. 아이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처럼은 아니지만 결국엔 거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 클럽에 이렇게 원심력을 낼 수 있는 이 릴리즈 동작을 결국 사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럼 결국에는 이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클럽을 가지고 원을 그릴 수 있는 이 로테이션이 잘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거고요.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정확성이 필요하고 항상 같은 위치에 우리가 가서 보내줘야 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우선 가장 달라지는 건 이 손의 로테이션 동작이 없어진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로테이션을 없애게 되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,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헤드를 먼저 이렇게 보낸다라고 배웠는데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헤드를 돌리면 왜 안 되냐? 왜냐하면 이 동작은 풀스윙을 했을 때는 결국 축을 잡아둔 상태에서 풀스윙을 했을 때는 고정적인 우리가 보낼 수 있는 일정한 거리를 낼 수 있으나 이 어프로치는 크기가 다 다르죠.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로테이션이 될 때 내가 이 로테이션 된다라는 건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들쑥날쑥 할 수밖에 없고요. 뭐 방향성 또한 풀스윙이 아닌 작은 스윙으로 내가 로테이션을 만들어 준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거리감이나 이제 정확성이 떨어지게 되는데, 자, 이때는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우선 백스윙을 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이런 각이 생길 거예요. 이때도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게 드라이버나 아이언처럼 우리가 이렇게 넓게 서고 클럽이 그렇게 길지 않고 굉장히 짧은 상태인데요. 여기서 똑같이 takeaway를 이렇게 크게 하려고 하다 보면 이 채의 원은 지금 저는 샌드웨지 오십육 도를 준비를 했는데 이 헤드의 원은 결국 이렇게 굉장히 작고 가파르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런데 긴 클럽처럼 이렇게 우리가 크게 스윙을 한다면 거기서도 이 클럽에 맞지 않는 스윙을 하게 되겠죠. 우선 가장 다른 느낌은요, 코킹의 느낌, 접히는 느낌이 좀 빠를 수밖에 없고 가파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부분을 생각을 해주시고, 내가 지금 스틱을 여기다 바닥에다 두었는데요. 우선 스틱이나 골프채를 두고 연습을 해주세요. 어드레스를 하고요. 평상시보다 너무 많이 takeaway를 가는 것이 아닌 이 스틱에 맞게 가볍게 쓱 접어서 이 손의 위치는 한 허벅지, 허벅지에서 조금 허벅지를 벗어나는 정도가 될 거예요. 너무 많이 벗어나도 좋지 않습니다. 이 클럽은 짧기 때문이죠. 이러한 느낌으로 스틱에 맞춰주세요. 스틱에 맞춰준다라는 건 두 가지의 예를 들어볼 텐데, 우선 치고 나서 몸과 함께 회전을 했을 때 손목을 사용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헤드가 닫혀 있는 경우를 보게 돼요. 자, 이러한 경우는 스윙을 할 때 손을 돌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많은 경우를 보면 이 클럽 헤드가 이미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덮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렇게 덮여 있는 경우를 보세요. 이 클럽은 어쨌든 둘 중 하나예요. 자, 이렇게 덮여 있으면 이 클럽은 앞쪽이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꼬꾸라질 거고요. 자, 여기서 만약 이 헤드가 자, 여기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스틱과 함께 한 수평 정도로 맞추게 된다면 이 클럽은 여기서 살짝 앞쪽으로 넘어지기 직전 정도를 찾게 될 텐데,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어려울 수 있죠. 그냥 이해를 위해서 우리는 앞이나 뒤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어프로치가 잘 안 되는 골퍼분들을 보면 헤드가 이렇게 닫혀 있는 경우를 보게 돼요. 그렇게 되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닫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닫혀진 상태로 내가 손을 쓰지 않아도 좌측으로 돌아가는, 자, 이러한 형태로 공을 치게 되는데, 이렇게 되면 정확성이 없죠. 그리고 헤드 무게로 칠 수가 없습니다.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틱과 함께 헤드를 가볍게 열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, 자, 이쪽 스틱보다 더 넘어가는 건 안 되지만 가볍게 쓱 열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클럽에 맞는 스윙의 궤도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왜냐하면 클럽이 짧기 때문이에요. 짧기 때문에 내 손 쓰임의 느낌이 조금 더 날 거고, 이렇게 스틱과 맞춰준다. 그러면 클럽의 헤드가 약간 열린 듯한 느낌이 나게 되죠. 자, 열렸어요. 자, 내 느낌으론 스틱과 맞췄을 때 약간 열리는 느낌이 났고요. 이 열린 상태에서 이 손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그대로 내 상체에 몸을 매달아 두고 좌양 좌 느낌을 해주시면 내 배꼽 앞에 이 양손이 와 있게 되고요. 이 헤드가 좌측을 보는 것도 아니고 우측을 보는 것도 아닌 그 중간 정도에 서 있게 됩니다. 이 정도의 높이죠. 배꼽 앞쪽. 자, 그대로 열고 그대로 몸이 좌양 좌 느낌이에요. 그러면 손에 개입이 되지 않고요. 헤드 무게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자, 스틱에 맞춰주고요. 그런 느낌이, 자, 스틱 열렸어요. 좌양좌 느낌이죠. 그러면 손에 개입이 되지 않고 헤드 무게로 떨어지면서 우리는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스틱 좌양좌 느낌. 여기서 중요한 건 많은 골퍼분들이 어프로치를 하고 나서 이 피니시 동작에서가 굉장히 어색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, 우선은 이렇게 스틱에 맞춰서 이 헤드의 모양을 제대로 너무 닫히지 않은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만 이 스틱과 그냥 일치하게 맞춰준다라고 생각해 주세요. 더 뒤로 가는 것도 아닌 또 앞으로 가는 것도 아닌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같이 좌향좌로 돌아주시면 이 클럽 헤드가 너무 돌아가지 않은, 손을 사용하지 않은 그대로 정확성이 있는 헤드 무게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